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관악마을방송 주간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관악구 자원봉사센터는 지난 18일 오전 10시 관악구청 8층 대강당에서 박준희 구청장을 비롯한 왕정순 구의회의장, 임현주 자원봉사센터장, 유덕현 관악구 소상공인연합회장, 박종진 의영소방대장, 송유리 우리은행 관악구청 지점장, 자원봉사자 등 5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2018 볼런티어 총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행사는 이연경 자원봉사팀장의 사회로 축하 공연과 풍선 날리기, 최고령 자원봉사자 박상기 어르신과 백인순 어르신 소개, 자원봉사 구청장 임명장 전달, 2018 자원봉사 활성화 정책 보고, 지역 소상공인연합회와 좋은 이웃가게 MOU 체결, 자원봉사 노래 합창 순으로 약 1시간가량 진행되었습니다. 자원봉사 도시 관악을 선포한 지 3주년을 맞는 자원봉사센터는 자원봉사 수요처와 봉사단체, 복지시설과 함께 유기적인 협력 네트워크를 구축하고 자원봉사 프로젝트를 공유하기 위해 이번 행사를 마련했다고 합니다. 자원봉사 노래 합창 시간에는 대중가요 내 나이가 어때서를 봉사만이 정말 내 사랑, 봉사하기 딱 좋은 나이인대로 개사하여 참석자들 모두가 합창함으로써 뜨거운 호응을 얻었습니다. 한편 이날 행사를 주관한 임현주 자원봉사센터장은 인사말에서 성장하는 자원봉사 함께하는 대한민국이라는 자원봉사의 목표 달성을 위해 관악구에 등록된 17만 7천여 자원봉사자와 함께 자원봉사 도시 관악이 정착될 수 있도록 더욱 열심히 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관악구 청룡동 소재 꿈동지 지역아동센터에서는 19일 오후 4시부터 박준희 구청장을 비롯한 아동위원협의회 김영월 회장과 이재영 센터장, 지역아동 등 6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지역아동센터와 함께하는 사랑의 음식 나눔 행사가 있었습니다. 이날 행사는 관악구 아동위원협의회에서 지역아동센터와 연계하여 학생들과 음식을 만들어 나누는 행사를 통해 서로 돕는 봉사정신을 함양하고 건전한 사회인으로 성장하도록 돕는 것을 목적으로 준비했다고 합니다. 관악구 아동위원협의회는 지역 내 28개의 지역아동센터를 대상으로 신청을 받아 8개 지역 316명의 아동에게 김밥, 샌드위치, 떡볶이 등 초중등 학생이 좋아하는 음식을 만들고 함께 나눠 먹으며 참석하지 못한 아동에게는 포장하여 전달하는 사업을 매월 시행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관악구 아동위원협의회는 1994년에 관악구 아동위원협의회 조례를 근거로 설립되어 70명의 자원봉사 회원이 활동하고 있으며 음식 나눔 행사뿐 아니라 여름 학예 캠프, 자연학습 체험, 중학교 교복 지원 사업을 정기적으로 추진하고 있다고 합니다. 한편 지난해 5월 아동위원협의회장으로 취임한 김영월 씨는 사회복지사 공부를 하면서 우연히 어려운 아동을 만나 돕게 되었다고 말하고 앞으로도 지역 아동에게 공동체 의식을 심어주고 소외된 아동을 위한 사업을 한 가지라도 더 찾아서 열심히 봉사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관악구청이 후원하고 관악구 생활체육회가 주최하는 제2회 관악체조협회장배 에어로빅스 체조대회가 지난 14일 오전 난곡동 주민센터 대강당에서 에어로빅스 체조협회 박연환 회장을 비롯한 박준희 관악구청장, 오신환 국회의원, 김윤철 문화원장, 시의원과 구의원 등 관계자 및 출전선수 6개 팀 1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성황리에 개최되었습니다. 이날 행사는 양미연 사무국장의 사회로 국민의례와 개회선언, 내빈 및 임원 소개, 생활체육발전 유공자 포상, 대회사, 선수대표 선서와 경연대회, 심사결과 발표와 시상식 순으로 진행되었습니다. 대회 전 진행된 생활체육 에어로빅스 체조 분야 발전 시상식에서는 백금예 시외 5명이 관악구청장 표창을, 임헌재 시외 2명이 김성식 국회의원 표창을, 곽문선 시외 2명이 오신환 국회의원 표창을 수상했습니다. 체조대회 시상식에서는 평상시 실력을 유감없이 발휘한 난곡주민센터팀이, 대상을 수상하였으며 최우수상은 관악 노인대학팀에게 돌아가고 우수상에는 까치산 그린공원팀과 난곡 배드민턴장 소망클럽팀이 공동으로 차지했고 장려상에는 삼성산 힐링체조팀과 간호회팀이 차지했습니다. 한편 대회장인 박연한 에어로빅스 체조협회장은 대회사를 통해 에어로빅스 체조는 오늘날 각광받고 있는 운동으로 단순히 즐거움뿐만 아니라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남녀노소 참여할 수 있는 진정한 생활체육이라고 말하고 국민 건강이 바탕이 되는 국민 생활체육으로 자리잡아 삶의 질을 향상시킬 수 있는 중요한 운동이라고 에어로빅스 체조를 소개하기도 했습니다.
알림마당입니다. 서울시 평생교육진흥원 미루 동네 배움터에서는 7월 26일부터 매주 목요일 오후 7시부터 2시간씩 10주 동안 지역 주민을 위한 지식만찬 특강을 무료로 실시할 예정입니다. 서울시 평생교육진흥원에서 지원하는 이번 지식만찬 특강 프로그램은 윤영학 국가평생교육진흥원장의 동네 배움터에서 평생학습을 통한 삶의 균형 찾기를 비롯하여 이진희 서울평생교육연합회장의 주민자치로 만드는 행복한 우리 동네와 권대봉 고려대학교 명예교수, 박인주 한국생명운동연대 대표 등 각 분야 전문가의 특강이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 또한 배움터 모임 네트워킹 활동으로 생명사랑 밤길 걷기 캠페인과 포트럭 파티 등 다양하고 풍성한 프로그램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지식만찬 특강을 준비하고 있는 미루 동네 배움터 김유미 평생교육사는 마을 커뮤니티 교육과 평생학습 특강에 주민 여러분의 많은 참여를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한편 관악구청 맞은편에 소재한 미루 동네 배움터에서는 지식만찬 특강 외에도 마음을 치료하는 미술치료 프로그램, 따릉이 자전거 교실, 스마트폰 활용 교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프로그램에 참여를 희망하는 주민은 미루 동네 배움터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극단 광태의 공연이 다음 달 3일부터 이틀간 관악 청소년회관에서 청춘동 연구소라는 제목으로 열립니다. 청춘동 연구소는 좀비물 영화인 부산행을 소재로 한 뮤지컬 연극인데요. 2016년 청춘동 편의점과 2017년 청춘동 이상한 동물병원에 이은 청춘동 시리즈 3탄으로 꿈을 쫓는 청소년들의 미래를 그린 이야기를 담고 있다고 합니다.
과학은 발전했으나 정신적 질병과 기타 환경 문제 등의 어려움과 저출산 속에서 인구수는 줄어드는 청춘동 고시촌의 유일한 생존자만이 살아남아서 청년의 미래를 만들어간다는 이야기로 펼쳐진다고 합니다. 소극장 광태는 TV 배우들이 고시촌을 제2의 대학로를 만들고자 의기투합한 청년 예술단체인데요. 1년에 세 작품 정도의 공연을 올리고 있으며 푸른 눈을 가진 늑대, 완벽한 연애 등을 기획하여 박수를 받은 바 있고, 지난 5월에도 이별이 사랑에게를 기획하여 청년 예술인들이 지속적으로 활동할 수 있는 역량을 키워나가고 있으며 공연을 올리지 않는 달에는 독립영화를 배급하여 상영하고 있다고 합니다. 청춘동 연구소 관람은 무료이고 관람 신청은 네이버 카페 관악드락 음악회로 하시면 됩니다. 자세한 문의는 문화체육과로 하시면 됩니다. 이상 주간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